안녕하세요. 오늘 5월 15일 오전 10시 37분 조금 지났습니다. 어저께 HFCP 기준으로 진입을 한 경우라면 크게 수익 구간, 추세 수익을 가져가긴 좀 어렵고 한 100tick 조금 넘는 구간 나와줬을 건데요. 저는 TV 진입 기준으로 해서 진입을 했었던 거죠. 오늘 현재 지금 가격이 지속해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HFCP와 TW 동신호가 나오는 경우 그 진입 과정을 영상으로 자료를 남겨서 공유 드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TW 매도 신호와 HFCP 기준상으로 매도 신호가 동신호가 된다면 다시 한번 자료를 남겨놓도록 하고요. 현재 시각 10시 40분 향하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캔들이 완성되는 시점이 11시 15분입니다. 그러면 한 5분 전쯤, 2, 3분 전쯤에 다시 한번 차트를 보고 동신호가 나온다면 그때 매도 진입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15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11시에 중국 관련 지표 발표가 있었는데요. 매도 진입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TW 동시 신호도 아니고 지금 현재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HFCP 기준상으로 매도 신호가 나오지만 저는 우선은 그 TW 기준으로 동신호가 발생되는 경우에 매도 진입을 하겠습니다. 가격이 좀 더 상승을 할 수도 있고 하락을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일단은 동신호가 아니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고 HFCP 기준으로는 지금 이제 음봉이 보이는 시점이 매도 진입 정석가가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뭐 대략 202 28027 정도가 되겠네요. 저는 TW 기준 그 매도 신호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저는 영상 자료로 TW와 HFCP 기준으로 자료를 남기고 있지만 실제로 뭐 TV라던가 CP 매매 기법으로 매수나 매도 이런 여러 가지 기법에 따라서 수익 구간은 나옵니다. 제가 TW와 HFCP 기준으로만 영상 자료를 남기다 보니까 조금이나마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TW 진입 신호가 나오는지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2시 50분 조금 넘었습니다. HFCP 그리고 TW 동신호에서 매도 진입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TW 신호 동신호가 아니었기 때문에 HFCP 기준상으로 매도 진입을 사실은 11시 15분경에 하려고 했었는데 TW 동신호가 아니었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았고요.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고 나서 오후장에서 진입 신호가 나온다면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항셍 흐름이 굉장히 많이 더딥니다. 10시 10, 그러니까 갭하락, 짧은 갭하락을 시작을 해서 한 200틱 조금 넘는 가격 좀 상승한 다음에 지금 3분봉 기준으로는 갈피를 방향을 잡지 못하고 좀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은 원칙대로 진입 기준에 맞춰서 진입을 준비를 하고 있지만 아직 더 많은 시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TV 기법으로는 또는 CP 기법으로는 진입과 청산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우선은 TW 기준으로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오후 2시 이후에 상황 봐서 진입 신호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 영상으로 다시 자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2시 14분 조금 지났습니다. 오전장에서 이렇게 별다른 흐름이 없었고요. 지금 현재도 횡보의 모습을 그대로 보이고 움직임 자체가 평상시 항셍 지수가 움직이는 것 대비 너무너무 조용하고 얌전합니다. HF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움직임이 없고 TW 기준으로 만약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 좀 시간이 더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은데요. HFCP와 어저께 진입했었던 기준대로 TV 기준으로는 매매 진입 시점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는 아니지만 우선은 원칙대로 진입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우선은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 TV 동신호라던가 처음에 목표했었던 TW 동신호 둘 중에 하나라도 동신호가 발생이 되면 영상으로 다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3시 15분 조금 안 됐습니다. HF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려 하고요. TW 기준하고도 매도 진입 신호하고도 거의 비슷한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우선은 HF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겠습니다. 진입 가격은 좀 더 올라가겠지만 진입 가격은 134 매도 진입 기회가 오면 134에 매도 진입을 하려고 해요. 131, 134 요 사이에서 진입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진입가가 오지 않는다면 TW11, TW 가격에서 매도 진입을 할 건데요. 지금 MIT를 걸 수가 없으니까 음봉 보이는 시점에 진입하겠습니다. 13321 요 부근에서 진입하겠습니다. 132. 아직 진입 가격 오지 않았고요.
18분에 새로 생성되는 캔들의 음봉에서 진입을 하던가 아니면 133, 132 요 부근에서 진입을 하겠습니다. 143에 <clears throat> 진입을 하겠습니다. 네, 143 진입을 하고 손절은 TW 기준이니까 우선 50tick 손절 대응을 할 건데요. TW 진입 기법상 50tick 이후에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다음 매도 진입 자리에서 진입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28143 매도 진입하고요. 193 손절 잡도록 하겠습니다. HFCP 기준이었으면 한 그 기준과 한 10tick 정도 큰 차이가 나지는 않네요.
지금 약 22틱 가격이 상승했었고요. 조금 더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면 손절 범위까지 올라갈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은 영상 중지하지 않고 손절되는 부분도 염두에 둬야 되니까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가격이 더 추가 상승하게 되면은 손절 범위인 28193까지 거의 건드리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손절이 될 경우에는 다시 매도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데 가격이 시원하게 지금 움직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경과된 다음에 다시 영상 이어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위가 됐든 아래가 됐든 어떤 구간이 나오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3시 49분, 3시 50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한 3시 20분경에 28143 TW 기준으로 매도 진입하고 고점은 한 30틱 조금 못되는 구간 28169까지 가격이 올랐다가 이제서야 한 50틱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TW 기법은 변곡점 매매 기법인데 추세가 완전히 전환이 되거나 아니면 진행된 추세 중에서 일시적인 조정이나 반등 구간, 지금으로 따지면 일시적인 조정 구간을 거친 다음에 원래 추세 그대로 갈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우선은 50tick 손절을 잡고 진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수익 구간 100tick 나오는 구간까지는 손절 범위를 조절하지 않고 지속해서 홀딩을 하도록 하고요. 만약에 100tick 수익 구간이 넘게 되고 그 다음에 4시 15분에 새로운 캔들 강하게 상승 흐름을 보이지 않는 한은 우선은 홀딩을 하려고 합니다. 야간장 시작되기 전까지. 그때 추후에 어떤 흐름이 나오게 됐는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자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4시 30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00tick 구간 나와줬고요. 조금 더 이제 홀딩을 할 건데, 홀딩을 하게 되면 이제 100tick이 넘어갔기 때문에 우선은 진입 가격으로 손절을 하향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잠시 어저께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리뷰 가져보려고 합니다. 현재 시각으로 14일, 5월 14일 화요일 트럼프 대통령의 또 여러 발언으로 인해서 뉴욕 증시가 반등하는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긍정적인 트위터 메시지로 반등하는데 결국 성공하게 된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시각 기준으로 어젯밤 10시경 중국과 때가 되면 대화를 개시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해당 시기는 우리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빠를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시진핑 주석과의 신뢰는 여전히 견고하다라고 하면서 함께 강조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뉴욕 증시는 전일 그 낙폭이 컸던 기술주 중심으로 해서 나스닥 지수가 상대적으로 좀 강세를 나타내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메시지만 발언을 한 게 아닌데요. 연준이 대응 조치를 하면 이제 게임 끝이다 라는 발언을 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를 또다시 압박하는가 하면 중국과의 합의는 미국에 위대한 것이어야 한다 라는 것을 발언을 하면서 시 주석에게 여러 차례 이야기했다 등의 발언을 하면서 중국에 대한 압박도 지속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추가 3천억 달러가량에 대한 관세도 강력하게 검토 중이라면서 위협을 이어나갔습니다. 결국은 아직도 미국과 중국과의 의견 차이가 여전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추가 관세 부과와 중국의 강경 맞대응 가능성 이런 걸로 인해서 불확실성은 아직까지 여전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국제유가는 반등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석유회사인 아람코의 시설이 드론의 습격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동의 지정학적 위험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면서 배럴당 68센트 오른 61.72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미확인된 드론은 폭발물이 실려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날 예멘의 후티 반군은 사우디의 필수 시설에 드론 공격을 개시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우리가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후티 반군은 이슬람 시아파 맹주 이란의 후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틀 전에는 중동의 핵심 석유 수송로인 호르무즈 해협 인근에서 피격 사건이 발생했었잖아요. 근데 2차적으로 이번에는 드론의 습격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결국은 중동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된 셈입니다. 그런데 이란은 이번 유조선 공격은 우리들의 소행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해명을 했지만 미국 등지에서는 이란 소행일 것이란 추측이 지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로써 간헐적인 무력 충돌이 추가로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졌는데요. 어제 OPEC의 월간 보고서도 공개가 되었었지요. 이란과 사우디의 산유량이 감소했고 미국의 산유량 전망이 앞서 발표된 보고서보다 감소했다라고 발표했는데요. OPEC은 올해 원유 수요 증가 전망치를 기존 전망을 유지한 만큼 이제 공급 우려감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좀 움직임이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재와 같은 중동의 지정학적 위험 요소가 부각될지 그 여부의 시장은 촉각을 곤두세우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골드는 전일 대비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의 그 미중 무역 협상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 달러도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골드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그 매력이 좀 덜하게 된다면 거기다가 달러 강세까지 겹치게 된다면 골드는 이제 하락 영향을 받는 경우가 좀 비일비재하게 있는 편입니다.
항셍 지수는 어저께 HFCP가 아닌 TV 기준으로 진입을 했었고, TV 기준으로 했었을 때 한 100tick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었죠. 그런데 어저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크루드오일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강한 상승의 흐름을 좀 보였었던 데다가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지속이 됐었는데, 어저께 뉴욕장이 개장되고 나서부터는 위아래로 그 박스권을 만들면서 조금 거래하시기 힘드신 분들이 좀 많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TW 진입 신호는 유럽장 개장하고 나서 이제 크게 그 상승세를 보일 때 그 전에 TW 진입 자리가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TV 진입 신호에 따라서 매매를 했으면 조금 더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했었을 것 같고요. 크루드 오일뿐만이 아니라 골드도 마찬가지, 그리고 항셍도 TV 진입 신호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좀 유리한 트레이딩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어저께 강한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좀 강한 반등의 모습을 보였었는데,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TW 진입 신호보다는 TV 진입 신호가 먼저 나왔었고, 그 이후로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어제는 전체적으로 TV 그 기법이 조금 더 수익을 내기가 좀 수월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수요일 경제지표 발표 일정입니다. 경제지표 발표 일정 보면 오늘 9시 30분에 근원 소매 판매라던가 아니면 소매 판매 이런 것들이 이제 발표가 되는데, 골드 상품의 흐름에 좀 영향을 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상승이다 하락이다 이것을 예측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러한 지표 발표 영향으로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감안을 해서 그 시간대에는 좀 더 집중해서 원칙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수요일이죠. 원유재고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 발표가 있는 만큼 최근에 이제 강한 흐름을 보이기도 했었고, 어저께는 좀 미장 시간대에 좀 횡보 구간도 좀 길게 있었는데요. 오늘은 좀 어떤 위로든 아래로든 추세가 나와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분들이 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제가 최근까지 올려드리고 있는 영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정확하게 이 교육 기법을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임스 대표님의 직통 연락처입니다. 휴대번호로 본인에 대한 간단 소개와 함께 문자 신청하시면 누적 수익의 근거 충분하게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누적 수익을 쌓고 계신 많은 제임스 투자그룹의 트레이더 회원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누적 수익 쌓고 싶다 하시면 똑똑 노크 해보시기 바랍니다. 항셍 지금 저는 여기 27943 이 부분이 200tick 정도의 수익 구간이라서 우선 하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TW 진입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했으니까 청산도 반대 그 매수 TW 진입 신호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 청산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 색깔선, 파란 색깔선이 빨간색으로 바뀌는 시점, 혹은 오늘 그 야간장이 시작되기 전에 1시간 정도 장이 휴장을 하잖아요. 그 전에 청산을 하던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TW와 그 다음에 HFCP 기준으로 매도 신호에 따라서 원칙대로 대응을 했고요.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그 기법은 HFCP 더하기 TW 동신호 진입을 했을 때 충분한 누적 수익의 근거를 좀 찾으실 수가 있으셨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충분한 수익 구간도 안정적으로 찾아주더라 라는 것들을 많은 분들이 좀 느끼셨으면, 그래서 저처럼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는 분들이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동신호로 발생되는 것들은 최대한 제가 영상으로 자료를 남겨서 간접적으로라도 검증을 하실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다음 기회에 저는 또 동일하게 영상 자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